안녕하세요. 닥터씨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팔자주름 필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지방이식과 필러 시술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팔자주름 상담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팔자 필러 상담을 할 때 팔자 필러 부작용이 걱정된다는 분들이 매우 많으세요. 그래서 어떤 부작용이 특히 걱정이 되냐고 여쭤보면, 필러를 넣었는데 필러가 팔자주름 바깥으로 밀려서 바깥이 불룩하는 경우가 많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다. 웃을 때 필러가 밀리는 게 걱정이다, 그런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과연 팔자주름 필러를 맞으면 무조건 필러가 바깥으로 밀려서 불룩하게 될 것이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팔자주름 필러나 팔자주름 지방이식, 이 모두 굉장히 까다로운 시술인데요. 사실 미용 시술하는 의사들이 가장 처음 하게 되는 시술도 팔자주름 필러입니다. 그만큼 전국의 모든 미용 시술하는 클리닉 또는 피부과, 성형외과에서 팔자주름 시술은 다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결코 쉬운 시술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필러를 팔자주름에 제대로 된 위치에 넣는 게 그렇게 하루아침에 배울 수 있는 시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팔자주름에 필러를 넣었을 때 웃을 때마다 밖으로 밀리는 그 원인이 정말 필러가 웃을 때 밖으로 밀리냐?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실 그 문제보다는 필러를 처음 넣을 때 제대로 된 위치에 넣지 않아서 그럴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필러를 어느 부위에 넣어야 하나요? 보통 생각하기에 팔자 주름이 있으니까 주름에 직접적으로 필러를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심지어 의사들도 그렇게 시술을 하는 경우들이 많고요. 그런데 사실 팔자 주름에 그 주름선에 정확하게 필러를 넣는 게 쉬운 일은 아니고요. 그렇게 잘못 넣는 경우에는 그 필러가 오히려 주름 바깥쪽으로 들어가서 바깥이 불룩하게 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팔자주름 필러나 팔자주름 지방이식을 할 때는 팔자주름에다 넣는 게 아니고 팔자주름 안쪽에 코 옆 삼각형 공간이 있거든요. 그 공간을 꺼진 볼륨을 채우는 식으로 시술을 해야 제대로 팔자주름 필러 시술이 됩니다. 즉 팔자주름 필러는 팔자주름에 직접적으로 나서 팔자주름을 없애는 목적으로 하는 시술이라기보다 팔자주름 안쪽에 꺼진 삼각형 공간에 볼륨을 채워서 떠오르게 하는, 그래서 팔자주름이 완화되어 보이게 하는 그런 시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팔자주름 안쪽 삼각형 공간에 필러를 제대로 넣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막상 해보면 잘 안 되는데요. 그 이유는 그 부분이 조직이 굉장히 질긴데 공간이 작아서 정확하게 그 질긴 공간 속에 필러를 집어넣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팔자주름 주변에는 혈관들이 많아서 바늘로 필러를 넣는 경우에 필러가 혈관을 막거나 압박해서 피부 괴사가 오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팔자주름은 바늘로 시술을 하지 않고 캐뉼라라고 부르는 끝이 뭉퉁한 관으로 시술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 캐뉼라를 질긴 삼각형 공간 내로 집어넣는 게 더 어려워집니다. 저는 지방 이식을 지금 한 2200명 정도 해오고 있는데, 그래서 팔자 지방 이식을 매우 많이 하고 있어서 그 부분에 지방을 집어넣는 또는 필러를 집어넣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삼각형 공간에 필러나 지방이 제대로 안 들어가지면 바깥으로 밀리게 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인은 필러를 너무 많이 넣는 경우인데요. 팔자주름 안쪽 삼각형 공간에 필러를 제대로 넣었다고 하더라도 양을 너무 많이 넣으면은 전반적으로 불룩해지기 때문에 팔자주름 바깥쪽 앞볼살 요 부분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또 필러가 밖으로 밀렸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필러 시술 시 적당량을 시술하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필러 시술이라는 것은 필러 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것에 비례해서 부작용 확률도 점점 높아진다는 것을 명심해서 적당량의 필러를 시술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팔자주름의 원인이 단지 팔자주름 그 자체만 원인이 아니고 크게 세 가지 원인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팔자주름 자체가 깊은 경우, 이렇게 종이를 접었다가 폈다 접었다 폈다 반복하게 되면은 주름이 영원히 남거든요. 이 주름은 없어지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팔자 주름 자체가 깊어지는 그것이 원인인 경우도 있고요. 두 번째로 팔자주름 안쪽에 볼륨이 꺼진 경우, 주름 자체가 깊진 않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팔자주름 안쪽에 코 옆 삼각형 공간 자체가 푹 꺼진 경우, 그런 경우에 팔자주름이 깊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팔자주름 바깥쪽 살이 많은 경우, 그런 경우도 팔자주름이 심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깥쪽이 불룩한 경우는 크게 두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바깥쪽에 지방이 많아서 불룩한 경우와 피부 자체가 처진 경우, 크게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팔자주름 바깥쪽 앞볼살이 불룩한 경우에 지방이 많은 경우는 원래도 지방이 많은 경우도 있지만 이 부분에 지방 이식을 너무 과도하게 해서 불룩하게 된 경우도 많고요. 그 다음에 피부가 처져서 불룩해진 경우는 노화에 의해서 피부가 처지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광대 뼈 수술을 해서, 광대 뼈 수술을 하면은 피부가 이쪽으로 좀 처지거든요. 그렇게 돼서 팔자주름 바깥쪽 앞볼살이 불룩하게 처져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팔자주름 바깥쪽이 불룩한 경우는 지방이 원인인 경우는 지방을 빼볼 수 있고요. 그런 경우는 팔자 지방 흡입, 그 다음에 피부가 처진 경우는 리프팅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문제는 팔자 지방 흡입은 얼굴 지방 흡입 중에서 가장 어려운 시술이거든요. 그리고 지방을 결코 많이 빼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다듬는 식으로 시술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팔자주름 바깥쪽에 처진 피부를 리프팅하는 실리프팅이나 초음파 리프팅을 해볼 수도 있는데, 막상 해보면은 그렇게 세게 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팔자주름 바깥쪽에 불룩하게 처져 있는 부분 개선이 생각보다 그렇게 완벽하게 되기는 어려워요. 완화시킨다는 목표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어떤 유형인지 그 시술하는 원장과 정확하게 자세하게 상담을 한 후에 그에 맞는 타입의 시술을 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팔자 주름 안쪽에 볼륨이 꺼진 경우, 그 경우에는 이제 거기다 필러나 지방 이식을 해서 볼륨을 채워서 개선을 할 수 있겠고요. 볼륨도 안 꺼졌고 팔자 주름 바깥쪽 앞볼살 볼록한 것도 별로 없는데 주름만 깊은 경우, 이런 경우가 해결이 가장 어려운데, 그런 경우에는 필러를 피부의 얕은 층에 소량만 필러를 넣어서 개선을 해볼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필러를 너무 많이 넣으면은 오히려 더 불룩해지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시술자와 자세하게 상담을 해서 시술을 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팔자 필러 시술 후에 필러가 바깥으로 밀리나요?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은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요. 필러를 제대로 된 위치에 넣지 못하는 경우 필러가 밀려 보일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잘못 들어간 거죠. 그 다음에 처음에 제대로 넣는데 웃을 때마다 밖으로 밀리냐, 사실 그런 경우는 처음에 제대로 넣지 못했을 때의 경우보다는 훨씬 덜한 경우일 것입니다. 그리고 필러를 너무 많이 넣었을 때에도 바깥쪽이 불룩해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따라서 팔자주름 필러 시술을 할 때는 정확한 위치에 적당량의 필러를 제대로 시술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팔자주름의 원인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팔자주름 자체가 깊은 경우, 팔자주름 안쪽 볼륨이 꺼진 경우, 팔자주름 바깥쪽이 불룩한 경우, 크게 세 가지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 세 가지 원인에 따라서 치료법도 달라지기 때문에 자신이 어떤 유형에 해당되는지는 팔자주름 시술의 경험이 많은 의사와 자세히 상담 후 시술을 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 이번 시간에는 팔자주름 필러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